어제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패스트트랙 재판 일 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의원직을 지킬 수 있는 수준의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 아, 네, 법원의 판단은 존중하겠습니다. 아, 다만 도합 이천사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나경원 의원의 말만큼은 도저히 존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의원직이 유지된 데 대해서 법원이 민주당 독재를 막을 최소한의 저지선을 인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나 의원의 이 말은 곧 이번 선고가 법원의 정치적 판결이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지 않겠습니까? 나 의원은 정치적 사건을 육 년 동안이나 사법재판으로 가져온 것이 유감이다라는 취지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단 구 일 만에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까? 아, 나경원 의원도 빠르게 유죄를 확정지을 수 있도록 남은 재판들도 신속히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국민의 판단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 의원은 항소 계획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검토해보겠다라고 발을 뺐습니다. 어차피 이 의원직은 지켜냈으니까 항소에 실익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이겠죠. 어, 나 의원 본인이 어제 선고 후에 무죄가 나오지 않아 아쉽다라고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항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 대장동 재판에 대해 검찰이 항소하지 않은 데에 대해서도, 어, 그렇게 비난을 하던데 저는 반드시 항소하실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이 대장동 재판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나경원 의원이 대장동 개발 수익을 환수하기 위한 특별법을 대표 발의하겠다, 뭐 이렇게 공언을 했던데요. 이 대장동 개발 수익에 유난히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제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은 것 아니냐라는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서는 좀 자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우연인지 대장동 개발 사업지로부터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나 의원 남편이 토지의 지분 일부를 보유하고 있던데요. 어, 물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공유지분을 매매했기 때문에 모종의 이익을 바랐는지 어땠는지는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판교대장 도시개발 사업에 결합 도시개발구역 지정고시가 나기 보름 전에 어느 회사가 다른 공유자의 지분을 매수하고 그 공유지분을 여러 명에게 쪼개 판 사실은 의미심장합니다. 아, 지금이야 마치 기획부동산처럼 되어버렸지만 한때는 개발 특수를 노려봄직한 땅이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장동 개발과 재판에 대해서는 최소한 나경원 의원은 언행을 삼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나경원 의원에 대한 이번 선고 결과가 국민적 아쉬움과 분노를 일으키는 것은 그동안 나 의원의 행각 때문일 것입니다. 아, 도대체 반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나 의원에 대해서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단죄하길 바라는 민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